공기 넣는 거.
여기 우리의 텐트 자리. 우리는 A3 테슬라와 함께 온 캠핑입니다.
이렇게 길게 되는데. 다운 안녕.
안녕, 오랜만이야.
정리 다 했지요.
눈 찔렀어.
야, 정리된 집. 야, 오와열, 오와열, 오와열.
뭐야,
어? 가로 세로 잘 맞췄다고. 여기 줄 조심해, 얘들아. 여기 진짜 좋다, 캠핑장, 그치? 어? 여기 좋지 않아?
네.
여기 풍경이 너무 아름답다.
저기요, 카메라 씨 왜 이렇게 이상하세요?
카메라 씨한테 말을 해.
다 모망 좀
가라.
계곡 가자. 거기가 길이야?
개국이요.
좋네요, 계곡. 좋네요, 꽃. 와, 여기는 뭐 테이블까지 있어가지고 좋네. 여기야?
아니, 다 똑같아.
아, 어디 가든 내려가 보자.
뭔가 계단이 있을 줄 알았는데 다 이렇게 큰 돌로 돼 있네.
어, 그래도 이 계단이.
이쪽이 괜찮은 것 같아.
그래, 조심조심 가보자. 오. 으아!
야! 들어가 볼까?
다운아, 들어가도 돼. 발 담궈도 돼.
오, 야, 정신 바짝 나.
그래.
물고기도 있네. 야, 물고기 있어, 물고기.
야!
발 시려.
여긴 좀 괜찮다. 여기 괜찮아. 아빠 그냥 차가운 데 있었으면 그냥 차가운
지금, 아니, 지금 처음 와가지고 또 괜찮고,
데.
이제 또 계속 있잖아? 그럼 또 차가워.
진짜 뜨거워요.
엄마 빨리 오세요.
네.
더 서 있지 말고.
아.
개굴 개굴 개구리는 있을 것 같은데 개구리 보면은
야, 나 도깨비풀 엄청 걸렸어.
나도 아까 엄청.
도깨비 풀이 뭐
특별히 깨끗했어.
아, 그래.
조금 반 봉지를 후라이팬에 넣고 살짝
치즈를 어떻게 먹는 건지 한번 찾아봐야겠다.
감이었어. 두 번째 캠핑.
짠, 두 번째 캠핑.
아빠, 엄마, 아빠. 아빠도.
아빠 얼굴 안 찍었어.
아, 그 얘기는 했는데. 그러면 보이는데? 잘 잘립니다. 네 마리인가? 얘는 한 마리인가? 너무 많이 올리면 먹기 바빠가지고. 아이고.
끌라고 하는 것 같은데? 차빈이가 도와줄래?
아니.
네. 면이래.
아니야.
<laughs>
다온이가 잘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.
사실 아니야.
다 먹고 호일 한번 갈자.
아, 맛있다.
이쪽 뜨거워?
응? 아, 아콩인서.
아, 뜨거워. 이쪽 옆쪽이 뜨거워.
지아도. 아, 이거 먹어. 구워 먹어.
제 화장품이에요.
씻고 와.
제 거예요.
잘 씻고 와.
우와, 별이다, 별. 아빠 별.
헉, 별 보인다, 여기.
가자.
좋다. 여기다 별 많이 보자.
지아 불을 붙여놔주면 씻고 와서 애들이랑 쬐고 있어.
알았어.
친구들아.
이쪽으로 안 가.
봐봐. 여기 봐봐.
하나, 둘, 셋, 촉.
레인보우. 톡. 아니, 아니, 아니. 그대로.
우후.
그럼 안 보여.
아, 안 들어간 거였구나.
되겠지?
왜 종이가죽 넣어?
종이 같이 넣어야 돼.
원래 저기까지 하자. 오.
나 한번 넣어볼래. 더 후. 엄마 일어나서 의자 좀.
한 명만, 한 명만 넣어.
나.
한 명만 넣어.
잠깐만, 이렇게.
엄마, 언니가 넣었대. 엄마, 좀만 치마 신고 멀리 가.
뒤로? 알았어.
아빠 의자도 좀만 더 뒤로. 이거 지금 이만한 거 넣을 거라 가지고.
넣어봐.
불 꺼줄 수 있어. 고!
에?
어머나.
옆에 있다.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?
<laughs> 솔직히.
야, 별 봐. 야,
우와. 완전 예뻐.
별.
이쪽 별이.
아빠 핸드폰으로 별 볼래?
어.
야.
음.
나도.
<laughs>
아고. 나도.
음.
어, 완전 다르지?
사투리는 어떻게 해? 아, 랩은 빨리 하는 거지. 야, 이거 봐라. 카메라야.
아니.
도대체 콩순이 병원에는 무슨 일이야?
있잖아.